자, 왕초보 미니스탁 2021년 미국 주식을 탐하다 10월 루프홀딩스와 함께하는 인생라이프진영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현재 10년 장기 투자 이제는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2021년 10월 29일 월말 마감 복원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왕초보 미니스탁은 10월 현재 65개 종목의 매수 유지 중에 있습니다. 상승주 12개, 중상주 17개, 보통주 12개, 하락주 17개, 관점주 7개 정도에 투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 왕초보 미니스탁 2020 10월 매수는 65개로 9893006에 725681, 그래서 7.92% 수익률을 내고 있습니다. 자, 현재 종목을 보시면 테슬라, AMD, 엔비디아, 애플, 블랙스톤 그룹, 퀄컴, 이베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인텔, 나스닥, 마이크로소프트, 코스트코 홀세일, 알파벳 C주, 나이키, KLA, AT&T, 웨스턴 유니온, 3M, 버크셔 해서웨이, 글로벌 X, 리튬, S&P 글로벌, 맥도날드, 코카콜라, 블랙록, 스타벅스, 인베스코 QQQ ETF, 아마존닷컴, NXP 세미컨덕터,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존슨앤존스, 다우, 코닝, 엠코, 마이크로칩 테크놀로지, 뱅가드 S&P ETF, 유나이트 항공, 홈헬프드, 글로벌 X 자율주행, 알트리아, 램 리서치, 블룸 에너지, 아날로그 디바이스, 테라라인, JP모간스, P&G, 듀폰, PPG 인더스트리, 머크, 캐터필러, 비자, 엑스모이, 오라클, 린데, 웨스턴 디지털, 쉐브론, 페이팔 홀딩스, 페이스북, US 스틸, 기타 등등이 있고요. 자, 현재 비율로 보시면 상승주 AMD 4%, 엔비디아 3%, 애플 2%, 블랙스톤 그룹 2%, 이베이 2%, 나스닥 2%, 코스트코 홀세일 1%, 나이키 1%, 마이크로소프트 2%, 알파시주 1%, 스타벅스, 아마존닷컴이 있고요. 그 다음 보통주에서는 가장 큰 비중 차지하는 게 테슬라. 그 다음에 중상주에서는 퀄컴이 지금 현재 가장 비율을 많이 차지하고 있고요. 하락주는 AT&T 2% 정도. 그 다음에 관점주에서는 마이크로 테크놀로지가 지금 현재 좀 많이 하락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인텔도 그렇고요. 3% 3%씩. 최근에는 좀 각광받는 게 블룸에너지, 예, 요거를 좀 최근에 런칭을 좀 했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 왕초보 미니스탁 10월 매수 현재 배당에 대해서 한번 보시면 11개 종목 수령에 있어서 달러 재투자 중에 있고요. 요 11개 종목으로는 웨스턴 유니언, 코카콜라, 알트리아, 뱅가드 S&P, 나이키, 마이크로 테크놀로지, NXP 세미컨덕터, 램리서치, 머크, 오라클, 옥시덴탈 페트롤리엄 이렇게 해서 11개의 주를 현재 달러로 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왕초보 미니스탁 2021년 미국 주식을 탐하다 10월 마감을 이렇게 마감을 하고요. 앞으로도 또 10년 장기 투자하기 때문에 또 드디어 4쿼터 11월 달에는 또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루프 홀딩스와 함께하는 인생 라이프 진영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회원님들 10년 장기 투자 이제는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길게 보시죠. 길게 길게 해서 쭉쭉쭉 한번 적금식으로 한번 투자해 보시죠. 이상 화이팅입니다.